안녕하세요. 피부 전문가, 피부 미용을 전공한 마실장입니다. 자, 여러분, 어, 올해도 이제 다 가고 있습니다. 음, 이 마지막 달에 또 새로운 제품이 나와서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원장님들 전부 다 이렇게 힉스테인 앰플, 어, 다 많이들 쓰고 계시죠? 어, 앰플을 써보니까 여러 가지로 임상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뭐 쫀쫀해졌다, 모공이 좁아졌다, 피부톤이 개선되었다, 안감 여드름이 완화되었다, 뭐 기타 등등. 이 여러 앰플을 써, 써보면서 이렇게 임상이 잘 나온 앰플도 드물다는, 어, 그런, 어, 전화도 많이 받고, 어, 원장님들의, 어, 효과도 많이 지금 현재 듣고 있습니다. 자, 이 힉스테인 회사에서 요번에 새로 나온 크림이 있어서 제가 영상을 켰습니다. 자, 이 힉스테인 앰플은 피부 교정 앰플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여기 제가 오늘 소개드릴 이 크림, 이 크림도 피부 교정 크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어, 올라운드 타입으로 해서 모든 피부에 사용 가능하고요. 피부를 건강하고 아름답게 바꿔준다는 컨셉은 앰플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껍데기의 사이즈, 약간 길쭉한 타입이죠. 어, 사십오 밀리미터고요. 어, 노화 피부부터 시작해서 스트레스 받은 피부까지 모든 피부 타입을 건강하고 아름답게 교정시켜주는 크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 크림은 총, 어, 다섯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아, 첫 번째가 바로 주름 개선입니다. 두 번째가 미백 개선입니다. 세 번째가 피부 장벽 강화입니다. 네 번째가 피부 스트레스 완화입니다. 다섯 번째가 턴오버 안정화입니다. 이렇게 총 다섯 가지의 단어로, 어, 말씀을 드릴 수 있는 크림이 바로 이 힉스테인 피부 교정 크림입니다. 정확한 명칭은 어드밴스 레티날 크림입니다. 이 크림은 주름부터 시작해서 미백까지 총 아우를 수 있는 올라운드, 어, 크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여기에 함유된 레티날과 아데노신은 주름과 미백의 기능성 원료로 해서, 어, 엘라스틴과 콜라겐 합성을 도와주고요. 나이아신 아마마이드는요, 멜라노사이트로, 어, 멜라닌의 이동을 중간에서 차단시키는 역할을 해서 피부톤을 맑고 밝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 함유되어 있는 덱스판테놀은요, 상처 치유 촉진 등 재생에도 상당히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원료입니다. 이 덱스판테놀로 인해서 상처 치유를 빠르게 어, 치유를 해주고요, 내 얼굴에 난 트러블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자, 여기 껍데기에 보이시는 그 레티날 성분 십만 피비비 이렇게 적혀져 있죠. 자, 이 레티날 성분이 제일 중요한 성분이라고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retinoid 성분은 어, 미백과 재생, 그리고 트러블 완화, 여드름 피부에 이르기까지 총 이런 피부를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성분 중에 하나입니다. 어, 하지만 retinoid, 비타민 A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비타민 A는 어, 피부에서 어, 자체적으로, 내 몸에서 자체적으로 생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외부에서 이끌어 와야 되는 성분 중에 하나입니다. 이 레티날 성분은요, 어, 친유성으로 해서 피부에 피부 지질과 질 사이에 잘 스며들게 하는 역할인 레티노산으로 어, 변환이 되는 과정에서 피부의 전반적인 기능 활성화를 이루어내는 성분입니다. 이 레티날 성분 위에다가 이 리포좀이라는 공법을 통해서 어, 캡슐처럼 이렇게 막을 형성해서 이 성분을 안전하게 어, 들어가게끔 이 리포좀 공법을 사용했고요. 이 어, 힉스테인 어드밴스 레티날 크림은 총 네 가지의 피부 타입에 가장 최적화된 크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탄력이 떨어지는 피부, 두 번째가 색소 침착된 피부고요. 세 번째가 칙칙한 얼굴 톤입니다. 네 번째가 여드름 피부입니다. 사용은 어, 토너, 어, 앰플 다음에 어, 바른 크림 용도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 레티날 성분 자체가 피부의 활성화가 많이 되는 성분이기 때문에요, 어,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는 그런 성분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바르실 때는 소량씩 격일로 어, 사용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렇게 바르다가 점차적으로 사용량을 늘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실은 이 레티놀 성분은 보통 낮에는 사용을 잘 안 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물론 어, 낮에 사용할 수 있게끔 안정화를 시켰기 때문에 낮에 사용하셔도 됩니다만, 낮에 사용하실 때는 꼭 선크림을 어, 덧발라서 자외선 차단을 완벽하게 시켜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마실장이 추천드리는 거는 샵에서 적용하실 때는 앰플 다음에 이 크림을 바르고 나서 꼭 선크림을 발라주신 다음에 고객님을 내보내시는 게 맞고요. 어, 고객님들이 홈 케어로 사용하실 때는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열 시부터 두 시 사이에 이 힉스테인 앰플, 어, 이 힉스테인 앰플을 도포해서 흡수시켜주고 그 위에다가 레티날 크림을 발라서 흡수시켜주고 난 다음에 주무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원장님들이 임산부도 사용해도 되나요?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 제품이 되었던 어떤 제품이 됐든 간에 사실 임산부 전용 제품이 따로 있잖아요. 이 임산부는 어떤 제품을 사용하더라도 자극이 될 수 있고 위험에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임산부 사용은 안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은 제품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붙여놨으니까 잠깐 보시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가서 보시죠.
이 크림이 자, 힉스테인 레티날 크림입니다. 정확한 명칭은 여기 뒤에 보시면 어, 이거 보이시죠? 예, 힉스테인 어드밴스드 레티날 크림 해서 사십오 밀리리터 되어 있습니다. 자, 효능 효과, 피부의 주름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피부의 미백에 도움을 줍니다. 그러니까, 어, 탄력에 대해서 기능성 인증, 미백에 대해서 기능성 인증을 받은 제품이기도 합니다. 자, 여기서 그대로 이렇게 까시면 안에 이렇게 연고 형태처럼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일단 힉스테인에서 저 만들었고요. 힉스테인에서는 항상, 어, 피부 교정 앰플, 어, 요것 또한 피부 교정 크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주름에서 미백까지 스킨케어 올라운드라고 그렇게 컨셉을 잡아서, 어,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노화와, 어, 피부 질환의 원인인 여러 스트레스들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악화되는 것을 바로잡아주며 주름에서 미백까지 이어지는 스킨케어 올라운더, 어, 어드밴스드 레티날 크림을 통해서 건강한 피부로 교정하기를 바랍니다 라는 컨셉으로 나온 제품인 피부 교정 크림입니다. 미리수는 사십오 밀리리터입니다. 여기 보시면 레티날 성분이 십만 피비비가 들어가 있는, 어, 효능 좋은 미백 주름 개선용 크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총 다섯 가지로 해서 주름 개선, 미백 개선, 피부 장벽 강화, 피부 스트레스 완화, 턴오버 안정화, 이렇게 다섯 가지의 기능을 표방을 하면서 나온 크림입니다. 이 레티날 크림은 흡수율과 안정도를 높인 리포좀 공법으로 인해서 캡슐처럼 감싸는, 어, 그렇게 안정화시켜서 흡수율을 높였고요. 어, water in oil formula라는 성분의 손상을 최소화하여 손실을 줄이는 공법으로 높은 보습 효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진정 회복 보습을 위한 핵심 성분으로는요, 어, 아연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어, 덱스판테놀, 그리고 나이아신 아마마이드, 아데노신, 이렇게 네 가지 기능 성분이 주요 핵심 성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아연 성분은 항자극, 항염 효과 및 건성습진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자외선에 약한 레티날을 안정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덱스판테놀은요, 어, 피부의 재생 및 항염과 습윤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성분인 나이아신 아마마이드는요, 멜라닌의 이동을 감소하여 미백의 효과를 주는 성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데노신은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키고 세포 재생에 효과가 있는 성분입니다. 요 네 가지 성분이 주요 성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 크림에 어, 적용되는 피부는 탄력이 떨어지는 피부, 또한 색소 침착이 있는 피부, 그 다음에 칙칙한 얼굴 톤을 가지고 계신 어, 그런 고객분, 그리고 여드름 피부까지 어, 케어할 수 있는 올라운더 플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사용 방법은 어, 토너, 그 다음에 앰플, 그 다음에 이렇게 크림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자, 열면 앞에 좀 뾰족하게 나와 있죠. 이 상황에서 이렇게 크림을 짜줍니다. 자, 보시면 약간 노란빛을 띠는, 어, 지금 조명 때문에 좀 희게 보이는데요. 약간 노란빛입니다. 요게 어, 레티놀 성분의 어, 주요한 그런 색깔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렇게 펴서 바르면 약간 에멀전 타입의 연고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 내가 조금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자, 금방 흡수가 됩니다. 자, 벌써 흡수가 다 됐습니다. 자, 남는 성분은 약간의 보습감 정도가 남습니다. 양쪽을 비교해 보시면 좀 더 촉촉한 느낌이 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조금 더 있으면 금방 쏙 어, 들어가서 끈적끈적하게 남거나 어, 그 다음에 기분 나쁜 어, 그런 오일막이 형성된다든지 하는 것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샵에서 적용하실 때는 자, 앰플, 힉스테인 앰플 다음에 이 레티날 크림 발라주시고요. 위에 선크림 도포하시고 난 다음에 보내시면 되고요. 어, 홈케어로 사용하셨을 때는 가지고 계신 어, 힉스테인 앰플을 열 시부터 두 시까지가 재생시간이죠. 저 취침 전에 어, 앰플을 적용하시고요. 이 레티날 크림 위에다 도포해 주시고 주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이 레티날의 사용법은 어, 이 레티날은 피부 내 활성도가 높아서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요. 처음 사용할 때는 소량씩 격일로 사용하다가 점차 사용량을 늘려서 피부에 적용시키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어, 민감한 피부나 뭘 발라도 뭐 트러블 나는 그런 피부들 있죠. 그런 피부들은 일단 조금 소량 들어서 패치 테스트 후 꼭 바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또 이렇게 낮에 바르면 뭐 괜찮냐는 질문들이 제법 있는데요. 사실 레티놀 성분 자체가 안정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발라도 상관은 없지만, 어, 낮에 발랐을 때는 꼭 자외선 차단 크림을 발라주시고 사용하시기를 권장을 드리고요. 어, 홈케어 하실 때는 낮에보다는 밤에 열 시에서 두 시 사이에 취침하시기 전에 발라주고, 어, 사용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또한, 어, 어떤 뭐 성분이 됐든 간에 임산부들은 임산부 전용 제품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 이 힉스테인 레티날 앰플은, 어, 임산부는 피해 주시기를, 어, 추천을 드립니다. 자, 마찬가지로 보관할 때는 항상 이렇게 꼭 닫아서 세워서 이렇게 보관하셔도 되고 눕혀서 보관하셔도 되는데, 어, 상당히, 어, 제품 자체는 약간 길쭉하게 해서 좀 트렌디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어, 간만에 좋은, 어, 주름 미백용 제품이 나온 것 같고요. 어, 기존에, 어, 주름이나 미백 제품에 불만이 있었던 원장님들은 꼭 한번 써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원장님 잘 보셨나요? 자, 이 레티날 크림, 음, 힉스테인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어, 저는 개인적으로 믿음이 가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개봉을 하게 되게 되면 이렇게 튜브 형태로 돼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제가 뭐 기본적으로 보기에는 상당히 어, 좀 트렌디하게 나왔다고 볼 수 있거든요. 어, 모양도 그렇고 그 다음에 질감이라든지 사용도 그렇고. 자, 이 뚜껑을 열어서 보시면 이렇게 노즐 형태로 나와 있거든요. 자, 이렇게 자 보시면 음, 보이시죠? 약간 에멀전 형태인데요. 어, 이 색깔은 약간 노란빛을 띱니다. 요게 어, 레티놀 어, 성분의 어, 전형적인 색깔이랑 음, 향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자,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자, 연고처럼 약간 묽은 연고 느낌이 납니다. 연고처럼 상당히 밀착감이 좋습니다. 상당히 이렇게 밀착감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 흡수시켜 주시면 흡수가 이렇게 상당히 빠릅니다. 벌써 다 없어졌죠. 자, 그렇기 때문에 원장님들이 이 앰플을 넣어주시고 위에다 크림까지 발라서 주무시게 되게 되게 되면 상당히 촉촉하면서 어, 겉은 어, 수분감 있는 음, 그런 형태의 예, 크림이 됩니다. 향 자체는 어, 그 레티날 그 특유의 향이 나는데 약간 연고 냄새라고 해야 되나? 병원에서 쓰는 그 피부 연고 있죠? 그런 냄새가 납니다. 뭐 향 자체가 막 향기롭거나 그렇진 않아요. 음, 냄새를 맡아보면 향 자체는 막 뭐 이렇게 향기롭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어, 피부과라든지 병원이라든지 가게 되면 어, 많이 맡을 수 있는 그런 냄새가 나거든요. 어, 하지만 어, 바르고 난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라든지 마무리감은 상당히 좋습니다. 뭐 끈적거리는 거라든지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약간의 수분감이 나, 어, 남아 있으면서 어, 촉촉한 맛이 남아 있는 그런 형태의 크림인 것 같습니다. 일단 그 힉스테인 앰플이랑은 찰떡궁합인 것은 확실하고요. 그 다음에 어, 이 크림 자체를 갖다가 쓰게 되게 되면 어, 피부 탄력부터 시작해서 트러블까지 어, 상당히 좋은 효과를 보는 크림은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 힉스테인 앰플을 써보신 원장님들은 필히 써보시는 걸 강추를 드리고요. 어, 기존에 어, 마무리 크림, 그 다음에 어, 미백 크림 이런 쪽으로 해서 효과를 못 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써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간만에 좋은 어, 주름, 미백, 재생 크림이 나왔다는 게 대해서 상당히 어, 기분 좋고요. 이 십이월 마지막 달에 좋은 제품을 소개를 할 수 있어서 어, 좋았습니다. 제 영상 하단에 클릭하시게 되게 되면 이 제품에 대해서 글과 사진 그리고 영상을 다 올려놓았으니까요. 어, 자세한 사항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네, 우측에 역삼각형 누르시면 자세하게 더보기란이 나옵니다. 거기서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게 되면 제 블로그가 쭉 뜹니다. 그러면 그래서 쭉 한번 훑어보시고요. 아, 우리 피부샵에 꼭 필요한 어, 제품이다 싶으시면 언제든 어, 상담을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좀 특별한 어, 크림을 쓰고 싶다. 기존의 어, 탄력이나 어, 미백 제품에 대해서 어, 약간의 실망을 가지고 있었다 하시는 원장님들은 꼭 한번 써보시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상 피부 전문가 피부 미용을 전공한 마실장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Makes you wonder.